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유부남 겜덕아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이천오 년 출시한 대항해시대 온라인입니다. 대항해시대는 남자들의 로망인 배를 타고 항해하며 무역로를 개척하는 게임입니다. 온라인 게임뿐만 아니라 피씨게임부터 시리즈로 큰 인기를 얻었으며 모바일로도 출시가 되어 많은 매니아층을 보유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대항해시대는 처음 넷마블을 시작으로 다음과 한게임에서 채널링을 서비스를 제공했으나 현재는 넷마블을 통해서만 접속이 가능했습니다. 서버는 총 세 개의 서버가 있었으며 그중 한 개는 논피케이 서버도 있었습니다. 전 첫 번째 서버인 헬레네 서버에서 시작을 하였습니다. 시작을 하면 국가를 선택해야 하는데 유럽 국가 다섯 개 중 한 개를 골라야 했습니다. 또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은 기본적으로 체형을 고르고 헤어스타일과 색상을 고를 수가 있었으며 디테일하진 않지만 나름 다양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했습니다. 다음에는 직업을 선택할 수가 있었는데 모험가와 상인 그리고 전투계열인 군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엔 항해를 주로 해볼 예정이라 항해에 유리한 모험가를 골랐습니다. 처음 접속을 하면 모험가 조합 건물에서 시작을 하게 되며 기본적인 조작을 알려줍니다. 나름 쓰리디 게임이라 시점 전환과 이동이 자유로웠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받은 퀘스트는 모험가 조합 마스터에게 말을 거는 것이었는데 말을 걸면 신규 모험가 보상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벤트성으로 막 퍼주는 것이 아닌 기본적인 아이템들을 주는 것으로 봐선 신규 복귀 유저 보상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국가를 포르투갈로 선택을 해서 리스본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알았지만 초보분들이 시작하기 좋은 곳이 포르투갈과 에스파냐가 좋다고 합니다. 퀘스트는 의뢰 중개인에게서 받을 수가 있으며 각 의뢰마다 필요 스킬들이 있으며 난이도에 따라 보상이 달랐습니다. 이동을 할 때마다 기본적인 도움말을 띄워주기 때문에 신규분들이 그나마 따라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미니맵에서 항구관리인을 클릭하면 바로 이동을 시켜주는데 이건 좀 편리했습니다. 하지만 렉이 심해서인지 항구관리인 엔피씨가 바로 보이질 않았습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자 많은 유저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있어서 놀랐습니다. 돗자리 깔고 있는 개인 상점들이 대부분이었고 개인 상점들은 엔피씨를 구해서 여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개인 상점들이 있다 보니 렉이 걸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퀘스트 몇 개를 하다 보니 드디어 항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출항하기 전 항구에서는 물과 식량 그리고 선원들을 보급할 수 있어서 목적지에 따라 식량과 물을 보급하고 출항할 수 있었습니다.
리스본 앞바다에는 엄청나게 크고 화려한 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배들 사이에 껴있으니 저의 배는 조각배 수준이 돼버렸네요. 배의 이동은 마우스 클릭과 방향키로 할 수 있었으며 방향 전환은 생각처럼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도에는 저의 위치가 표시가 안되고 오른쪽 하단 미니맵에만 저의 위치와 방향이 표시가 되긴 했는데 미니맵에서의 방향이 고정이 아니라서 미니맵 보는 것이 조금 어려웠습니다. 다른 분들의 배를 보면 저의 배는 기어가는 수준이었습니다. 혼자 갈 때는 속도가 나름 익숙해졌는데 다른 유저의 배가 제 옆을 지나가면 살짝 멘붕이 오긴 했습니다. 리스본의 옆 동네인 사그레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보통 모험 퀘스트의 종류는 다른 마을에 들리는 것들이라 그리 어렵진 않았습니다. 기본적으로 항해를 하고 오면 항해 시간에 따라 모험가 경험치를 얻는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 마을과는 다르게 여기 마을의 규모는 크지 않았고 기본적인 엔피씨들만 마을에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퀘스트는 엔피씨와의 대화만 하면 끝이고 퀘스트를 완료하려면 다시 퀘스트를 받은 리스본으로 가야 퀘스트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항해를 하다 보면 해적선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 전투 직업이 아니더라도 기본적인 전투가 가능해서 한번 소형의 적선을 공격해 보았습니다. 전투에 입장하게 되면 적과 일 대일 상황이 되는데 여기서 이동 컨트롤이 생각보다 자유롭진 않았습니다. 대포는 일정 거리와 방향을 맞춰야 발포가 가능했습니다. 처음이라 방향 조절이 잘 안되어 공격이 생각보다 잘 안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 공격하면 대포를 장전하기를 기다려야 다음 공격이 가능했습니다. 소형의 적선이 거의 해적선 중 가장 약하다 보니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잡고 나니 소량의 전투 경험치와 명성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대항해 시대의 퀘스트는 편의성을 개선하긴 한 것 같지만 설명이 많이 부족한 것이 많았습니다. 여기 퀘스트도 일정 구역을 가서 탐색 스킬을 사용해야 하는데 탐색 스킬 범위가 좁은 데다 위치를 정확히 알려주지 않아서 공략을 찾아가며 완료해야 했습니다. 오래된 게임이지만 인벤에 정리가 잘 되어 있어 공략 찾는 데는 그리 어렵진 않았습니다. 대항해 시대에서는 직업이 꽤 다양하게 있었으며 한 가지 특성만 올려도 되지만 모험 외에도 전투와 상인 레벨도 같이 올리면 다양하게 전직을 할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일부 직업들은 각 특성 레벨을 올리고 퀘스트를 통해 전직권을 얻어야 가능한 직업도 있었습니다. 이번에 탐험가로 전직을 하니 배울 수 있는 스킬들이 늘어났습니다. 레벨에 따라 배울 수 있는 스킬 수가 한정되어 있어 꼭 필요한 스킬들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배운 스킬들은 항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킬들이었습니다. 낚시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항해 도중 자동으로 낚시를 하게 되어 물고기들을 낚을 수 있었고, 한번 낚시 스킬을 쓸 때마다 행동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행동력을 채우는 음식을 계속 사용해야 했습니다. 다음 배운 스킬은 측량 스킬인데 이걸 사용하면 미니맵보다 더 정확한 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측량 스킬을 배우니 제 위치와 한번 들렸던 도시가 표시가 되니 편리했습니다. 퀘스트를 하던 도중 심상치 않은 무리를 발견하였습니다. 덩치는 제 캐릭과 비슷한 형님들이었는데 의상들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패션으로 눈길을 확 끌었습니다. 진정 게임을 즐기시는 분 같았습니다. 퀘스트를 하다 보니 점점 항해거리가 멀어지고 여유가 생겨 물품을 사서 멀리 있는 도시에 팔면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짧은 지식으로 교역품을 구매해보았습니다. 다시 리스본으로 와서 돈을 얼마나 벌었을까 하는 기대감에 바로 교역소로 가보았습니다. 그런데 불길하게 금액이 빨간색 글씨였는데 손해를 보는 거래였습니다. 아무래도 시세를 잘 모르고 구매한 것 같네요. 이후에도 몇 번 해봤는데 매번 손해보는 거래를 했습니다. 무역은 좀 더 공부를 하고 스킬을 올린 후 다시 해봐야 할 것 같네요. 마을을 돌아보던 도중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항구 근처에 너무 많은 개인 상점들을 보고 아직 대항해 시대는 할만하구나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각 특성 레벨을 올리면 각 특성에 맞는 배를 탈 수 있었습니다. 저는 모험가 레벨이 칠이라서 좀 더 하면 캐러벨이라는 배도 탑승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제 기준 너무 비싸 현재 돈을 버는 방법을 몰랐기에 저렴한 한자코그 배를 구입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보닛과 지벌하는 템들을 구입하면 선박의 성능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제가 산 배도 기존에 쓰던 배보다 성능이 높아서 얼른 사용해보고 싶었습니다. 게임 옵션을 높여도 여기 항구 엔피씨 보이는 건 빨라지지가 않네요. 선박은 출항하기 전 교환이 가능했고 지금 와서 보니 성능은 기존 배와 비슷하고 대신 적재함과 선원을 태울 수 있다는 것에 만족했습니다. 항해할 때 속도가 나오지 않아 지금 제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배를 바꿔서인지 똑같은 속도이긴 하지만 왠지 기분 탓인지 좀 더 빠른 느낌이 들었습니다. 또 이 배는 대포를 더 장착할 수 있어서 해상전도 기대가 됐는데 마침 기습을 해주네요. 그런데 바보같이 배를 바꾸고 새로운 배에다 대포를 다시 장착해야 하는지 몰라서 그냥 출항했더니 포탄만 있고 대포가 없다 보니 공격이 안 되었습니다. 그냥 도망가야겠다 했는데 해상전은 대포로만 공격하는 것이 아닌 선원들끼리 싸우는 백병전도 가능했습니다.
백병전은 선원들의 인원수와 능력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은데 오른쪽 하단 수치만 봐도 제가 선원도 적고 공격력도 낮다 보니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새로 배를 사서 기분도 좋았는데 바로 굴욕을 당해버렸네요. 의기소침해진 저는 몇 번의 기습을 도망다니며 퀘스트하러 가던 도중에 멀리서 여러 대의 배들이 몰려있는 것을 보고 뭔가 이벤트하는 곳인가 하고 가보았더니 많은 배들이 전투를 하고 있었습니다. 누가 같은 편이고 누가 적인지는 모르겠지만 전투가 생각보다 박진감 있게 진행되는 것 같았습니다. 다행히 저는 공격을 안 당하고 구경을 할 수 있었는데 좀 전에 해적선을 도망다니던 제 모습이 떠올라 급 초라해졌습니다. 제가 하던 전투만 생각해서 해상전은 재미없어 보였는데 여기 전투를 보니 너무 재미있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도시로 가서 대포를 장착하고 만만한 해적선과 전투를 해보았습니다. 배의 성능이 안 좋아 속도와 선회 능력이 낮아 스피드한 전투는 안 되었지만 좀 전투에 익숙하다 보니 레벨 낮은 해적선 잡는 건 할만했습니다. 전투를 몇 번 하다 보니 전투 스킬 목록을 봤더니 해상전에 관한 것들외에도 육상전 전투 관련 스킬들도 존재했습니다. 레벨이 낮아 여러 특성을 못 키우지만 추후에 키워보면 재미있을 것 같았습니다. 모험가 레벨이 조금 올라가니 퀘스트들도 난이도가 올라 연계 퀘스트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도에도 모든 도시가 표시가 되는 것이 아니라서 이제는 공략을 안 보고서는 할 수 없는 난이도가 되었습니다. 이번 퀘스트는 거리가 워낙 멀리 있어서 이동하는 데만 꽤 많이 소비가 되었습니다. 여기 가는 길에도 저 멀리 도시가 보이긴 했는데 지도에는 표시가 안 되어 있어서 가는 길에 한 번씩 들려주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여기 마을에 들어가서 카드 좀 받으려고 했는데 입고 있는 복장으로는 도시에 들어갈 수 없다는 메시지가 떴습니다. 아마 국적이 달라서 입항허가권이나 복장을 갖춰야만 입장이 가능한가 봅니다. 말로만 듣던 입밴을 여기서 당할 줄은 몰랐네요. 입밴을 당해서 서러운데 가는 길에 기습을 꽤 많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해적들은 리스본 앞바다 애들과는 차원이 다르게 센 놈들이라 눈빛 교환 후 불이 나게 도망가기 바빴습니다. 특히 여기 앞바다에는 해적선들이 유난히 많았습니다. 이번에 기습한 적은 한 명이 아니고 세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이 센 놈들이라 바로 도망가려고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놈들이 스킬을 다같이 사용을 했습니다. 스킬 이름만 들어도 이동속도가 빨라지는 것 같은데 금세 저와의 간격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포탄 공격도 강력해서 한 방에 삼분의 일 피가 빠졌습니다. 이동속도며 공격력이며 도망 자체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결국 항해불능 상태가 되어 격침을 당했습니다. 격침을 당하면 난파를 당하게 되는데 난파 명령을 실행하면 가까운 도시로 자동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어느 마을 항구로 오게 되는데 보유금액 반과 적재화물을 잃게 됩니다. 그나마 돈도 없는데 그걸 또 빼앗겨 버렸네요. 그래서 항해를 할 때 보유금액은 은행에 맡겨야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오게 된 마을은 한 번도 온 적이 없는데 가깝다는 이유로 여기로 온 것 같습니다. 비싼 금액을 치르고 여기 칼리아리라는 도시에 오게 되었네요. 다시 정비를 하고 원래 목적지인 트리폴리의 우여곡절 끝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나름 빨빨거리며 열심히 돌아다녔더니 벌써 도시 스무 곳을 발견했네요. 퀘스트의 장소는 여기 도시에서 하는 것이 아닌 밖으로 나가는 것이었는데 여기는 제가 찾던 필드 사냥터였습니다. 여기서도 바다에서처럼 측량 스킬을 사용하면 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육지에서는 해적이 아닌 도적이 나오는데 해적은 레벨 표시가 안 되었는데 도적은 레벨 표시가 되었고 여기서는 사 레벨 몬스터가 등장하였습니다. 그런데 무기를 장착을 안 해서 도적에게 공격이 안 되고 맞기만 하다가 첫 번째 전투가 끝났습니다. 다시 무기를 장착하고 선제 공격을 해보았는데 처음에 나눠주는 무기라서 그런지 공격력이 없다시피 한 공격이었습니다. 일단 제 전투 레벨이 몇 번의 해상전을 했지만 일 레벨밖에 안 되다 보니 사 레벨에 도적을 잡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도적을 잡는 것을 포기하고 퀘스트 장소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쓰러지더니 노상강도에게 소지품을 빼앗겼다고 떴습니다. 그러더니 서른두 명이 도망치고 돈도 뺏기고 겉옷도 뺏겨버려 빈털터리가 됐습니다. 피로도가 다 떨어지지 않았는데 왜 쓰러진 건지 모르겠지만 장비도 뺏기다니 어이가 없네요. 노상강도를 만나고 멘붕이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일단 퀘스트는 완료를 했습니다. 퀘스트를 완료하니 다시 리스본까지 가야 한다고 생각하니 막막했습니다. 가방을 보니 어느 도시에서 구입한 총이 있어 다시 사 레벨 도적에게 도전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먼저 전투를 걸었지만 시작하자마자 혼란이 걸려 선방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적을 공격하는 게 서툴러서 공격할 기회를 계속 놓쳤습니다. 그런데 공격을 해도 데미지가 삼밖에 안 들어가다 보니 도저히 이길 수가 없어 보였습니다. 전투 레벨을 좀 올리고 전투 관련 스킬을 찍어야지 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탐색 스킬을 사용하면 말 그대로 땅을 파서 탐색을 시작하는데 모래를 입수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빈손으로 가긴 뭐해서 모래라도 모아다가 팔아보려고 했지만 나중에 마을 가서 팔아보니 개당 일 원이라 너무 허무했습니다. 여기 트리폴리 마을에 정비를 하고 출발하려고 했는데 재미난 것은 국가가 달라서 언어가 안 통하니 바디랭귀지 스킬이 발동되어 확률적으로 엔피씨와의 대화가 성공되는 것이었습니다. 스킬이 성공할 때마다 숙련도가 올라가는 방식이라 행동력만 많다면 쉽게 올릴 수 있어 보였습니다. 옆에 주점이 바로 붙어 있어서 행동력을 저렴하게 채우면서 바디랭귀지 노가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주점에서 행동력을 채우면서 몇 번 하다 보니 바디랭귀지 스킬을 레벨업 할 수 있었습니다. 뭔가 현실적이면서도 재미있는 설정의 스킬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대항해시대 온라인을 즐겨보았습니다. 대항해시대는 시리즈물로 나와서 많은 매니아층이 있을 만큼 매력적이고 재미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다만 옛날 게임이다 보니 퀘스트 관련 불친절한 부분이 있었지만 공략이 잘 정리되어 있어 큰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재미난 추억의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